캐나다의 야생종의 상태에 대한 최근 발표된 보고서는 이전에 어떤 보고서보다 더 많은 종들을 목록화했고 그들 중 이천 마리 이상이 야생에서 멸종될 위험에 직면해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. 연방정부, 지방정부 및 준주정부에서 일하는 연구원들에 의해 편집된 야생종 이천이십 보고서는 종 손실을 방지하기 위한 중요한 단계는 어떤 종이 존재하고 어디에서 발견되고 그들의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라고 스티븐 길보 환경부 장관의 의회 비서인 테리 듀기드는 언론 성명에서 그래서 오 년마다 실시되는 국가평가가 매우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. 이천 년 이후 오 년마다 발간되는 이 보고서는 캐나다의 팔만 종에 알려진 종 중 오만 오백삼십사 종의 상태에 대한 데이터를 포함하고 있으며 이천십오 년 보고서에서 다루어진 이만 구천팔백사십팔 종에서 증가했습니다. 이천 년의 첫 번째 보고서는 단지 천육백칠십 종을 다루었습니다. 보고서는 캐나다에서 야생에서 멸종될 위험이 가장 높은 포유류 종 중 하나로 코끼리 바다표범을 지목했습니다. 보고서의 저자들은 오 년 동안 캐나다 전역에서 일하는 수백 명의 과학자들의 협력을 통해 캐나다 야생종의 육십삼 퍼센트에 대한 정보를 기록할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. 보고서에 포함된 종 중 사만 칠천삼백십사 종은 캐나다 토착종이며 삼천이백이십 종은 인간의 활동을 통해 도입된 외래종입니다. 유엔 생물다양성 정상회의 주최국인 캐나다는 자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. 보고서는 확인된 외래종 삼천이백이십 종 중 외래종이 가장 많은 분류군은 혈관식물, 딱정벌레, 참벌레, 나방과 나비였다고 밝혔습니다. 이 보고서의 저자들은 이 이국적인 종들이 전국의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을 결정하기 위해 더 많은 연구가 이루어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 캐나다 야생종의 약 육십삼 퍼센트를 다루고 있으며 식물의 약 칠십오 퍼센트, 곰팡이의 칠십칠 퍼센트, 미세한 야생종의 약 이십구 퍼센트를 다루고 있습니다. 가장 많은 야생종을 가진 세 개의 주는 온타리오주 이만 오천칠백칠십육, 브리티시컬럼비아주 이만 사천오백사십, 퀘벡주 이만 천구백삼십삼입니다. 그 보고서는 캐나다에서 가장 높은 멸종 위험에 직면한 이천이백오십삼 종을 확인했습니다. 보고서는 이 이천이백오십삼 종 중 백오 종이 캐나다에서만 발견되고 있으며 이는 종으로서의 생존이 위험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보고서에 따르면 캐나다의 야생종 다섯 마리 중 한 마리가 멸종될 위험에 직면해 있다고 합니다. 캐나다에 존재하는 것으로 알려진 이백이십삼 종의 야생 포유류 중 이십사 종이 야생에서 멸종될 위험이 있는 것으로 간주된다고 밝혔습니다. 위험에 처한 다른 포유류로는 회색여우, 북부코끼리물범, 북태평양, 북대서양 참고래, 새이고래, 흰긴 수염고래 등이 있습니다.